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욥기 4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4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고난을 지나면서 성숙해진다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또한 하나님의 위로부터 충만케 하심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고난을 지나면서 성숙해진다인데, 성경 속에서 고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누굴까요? 네, 여러 인물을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욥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욥기가 시작되면서 욥기 1장 1절 말씀을 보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기의 서두에서 욥은 이런 인물로 설정된단 말이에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 그런데 이 1장 이후로 욥에게 나타나는, 욥에게 주어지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고난에 고난에 고난이 계속해서 더해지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악한 사람이 고난받는 것은, 아니면 내게 뭔가 잘못이 있고 내게 뭔가 어떤 허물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려고 나를 좀 치셨다든지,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신다라든지, 그러면 그렇게 당하는 고난은 물론 그런 고난도 싫긴 싫지만 그래도 적어도 납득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벌을 받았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깨닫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구나 라고 그래도 이해라도 해볼 수 있을 텐데, 욥은 어떻습니까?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났단 말이에요. 하나님에게 정말 가장 가까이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해할 수 없는, 납득할 수 없는 고난이 욥에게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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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온단 말이죠. 욥도 이 욥기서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우주의 통치자시고 하나님은 선하고 의로우신 분인데 아무런 잘못도 없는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셨는가? 욥에게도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욥은 심지어 하나님 앞에 내가 죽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런 항변도 하는 거예요. 게다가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 하나님은 항상 옳은데 괜히 너에게 벌을 주셨겠냐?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네가 깨닫지 못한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너를 치신 거야. 그러니 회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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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만 늘어놓고 있죠. 그래서 욥과 친구들 사이에 싸우고 싸우고 싸우는 얘기가 나는 옳다 하고 친구들은 틀렸다 하고 나는 회개할 것이 없다 하고 친구들은 회개하고 이런 얘기가 욥기 1장부터 36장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기 37장부터 하나님이 욥에게 찾아와서 욥에게 답을 주시죠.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답은 뭐냐면 누가 맞고 누가 틀리다 이런 식의 답이 아닙니다. 욥의 고난에 대해서 네가 고난받은 이유는 있잖아. 이래서 고난받은 거고 이래서 너에게 힘든 일이 찾아온 거야. 이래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어떤 원인과 결과를 욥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참 우리가 어떻게 봤을 때는 납득하기 어려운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이 세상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런 과정들에 대한 일련의 환상들을 하나님께서 욥에게 보여주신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자기의 고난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지금 자기의 형편이나 자기의 상황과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것을 보고 욥은 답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답을 어떻게 얻은 걸까요? 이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좀 그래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한 우화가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장님과 코끼리라는 그 우화 들어본 적 있으시죠? 여러 명의 장님이 코끼리를 만집니다. 그리고 서로 자기가 만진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장님은 코끼리 다리를 만지고 나무 같다, 나무 기둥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장님은 코끼리 몸통을 만지고 벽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떤 장님은 코끼리 코를 만지고 뱀 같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꼬리를 만지고 밧줄 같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코끼리에 나와 있는 긴 그 상아뿔을 만지고 창 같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여러 명의 장님이 다 저마다 자기가 만진 것, 자기가 경험한 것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우화라는 건요, 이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이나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나 이 말하는 자가 무엇을 말하려는지 그 말하는 것의 대상을 알고 있다라는 전제에서 시작을 합니다. 저 장님들이 코끼리 대해서 저마다 느낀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이야기를 말하는 사람이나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나 다 코끼리가 뭔지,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다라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말하는 사람이 코끼리를 모른다거나 아니면 듣는 사람이 코끼리를 모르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깨달을 수가 없기 때문인 거예요. 제대로 알지 못하면 누가 말하는 게 옳은지 누가 말하는 게 틀린 건지 그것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물론 코끼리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 내가 코끼리를 모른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코끼리를 몰라요. 그런데 이 장님들이 코끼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코끼리는 큰 나무 기둥 같아. 코끼리는 밧줄 같아. 코끼리는 큰 벽 같아. 코끼리는 뭐 부채 같아. 뭐 여러 가지 코끼리에 대한 설명들을 해줬단 말이에요. 우리가 코끼리를 알고 있을 때는 아, 저 장님이 코끼리의 어느 부분을 만지고 이렇게 설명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내가 코끼리를 몰라요. 내가 코끼리를 모르면 벽 같은 게 뭐고 나무 같은 게 뭐고 이거를 어떻게 조합해야 되는지 이거를 어떻게 배치해야 되는지 저 설명만 가지고는 우리는 코끼리를 도무지 그려낼 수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답이 딱 이런 거예요. 욥은 지금까지 저 장님 중에 하나였던 거죠. 자기에게 만져지는 하나님, 자기에게 경험되어진 하나님이 자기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자기가 만진 것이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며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만져진 거에 그 경험한 거에 대해서 나는 틀리지 않았고 나는 옳았고 나는 의로웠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은 부당한 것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은 잘못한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코끼리의 전부를 보여주신 거죠. 내가 지금까지 만졌던 부분, 경험했던 그 부분뿐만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지 못한 그것을 통한 하나님이 코끼리라는 전체를 욥에게 보여주시니까 욥에게 확 깨달음이 온 거죠. 아, 내가 지금까지 만졌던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순서와 과정이 전혀 다르죠. 우리의 고난이요, 우리의 한계가요, 우리의 막막함이요, 다만 억울하고 다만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그 방법인 거죠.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고 우리가 때로는 잘못하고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는 어떤 바보짓 같은 그런 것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고 있는 그 과정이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이건 아니지요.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이거 틀린 거 아닙니까? 자꾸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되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이, 우리의 현실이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고통스러우니까 자꾸 하나님 앞에 묻는 거죠. 하나님 이게 맞는 겁니까? 하나님 이게 맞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서 이런 질문이 나옵니까? 우리는 아직 이 욥이 본 것 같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의 고통은요, 우리만의 고통이 아니고요, 우리의 고통은 하나님께도 고통인 거예요. 자식이 아파하는데 그 아픔을 보며 아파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보면요, 같이 힘들어요. 같이 아파요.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고통을 감수하신 거예요. 왜 감수하십니까? 이 길을 걸어야만, 이 길을 통과해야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도 감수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은 절대 지지 않으시고요. 그러니 이제 우리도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지지 말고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 삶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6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회개합니다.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합니다. 그는 오해받았었고요. 그는 원망했었고요. 크게 상처도 받았고요.
자녀들이 죽고 아내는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괜찮다라고 말하는, 이 모든 것이 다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욥의 심정이 이해가 되십니까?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 하나님은 아직 우리가 보지 못한, 아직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금요 기도회를 앞두고 좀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아서 또 금요 기도회를 어떻게 보면 제 나름대로는 좀 겨우겨우 이렇게 진행하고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대해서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가지고 제가 뭐라고 기도했냐면요. 하나님, 좀 힘듭니다. 기도회를 앞두고 좀 힘 주시고 그래서 좀 제가 더 잘 할 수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라고 약간의 뭐라 그럴까요? 푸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은 이제 그래도 내가 이제 기도하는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내가 금요 기도회를 잘 이렇게 했구나라는 그런 안도감과 그런 것 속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한테 좀 힘주셔서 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사실 하나님 앞에 금요 기도회 시간에 좀 많이 혼났거든요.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응답을 주셨냐면요. 사도 바울에 대한 말씀을 저에게 좀 이렇게 생각나게 하셨어요. 사도 바울은 간질을 앓고 있었잖아요. 간질이 어떤 병입니까? 그냥 갑자기 입에 거품을 물고 이렇게 쓰러지는 거잖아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여기서 설교하고 있다가 갑자기 입에 거품 물고 쓰러졌어요. 그럼 이 예배가 어떻게 될까요? 이 예배를 은혜로운 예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설교자가 설교하다가 갑자기 쓰러진다? 그래서 막 예배가 막 아수라장이 되고 막 정신없는 이런 상황이 된다? 설교자로서 저는 아직 잘 납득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저에게 생각나시게 하시면서 저한테 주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하고자 하면 설교자의 상황이 무슨 상관이냐라는 거예요.
제가 힘들어요. 제가 아파요. 그래서 설교하다 혹 쓰러졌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은혜 되게 하셨어요. 은혜는 설교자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말을 기가 막히게 한다고, 정말 말을 맛깔나게 한다고 여러분들이 은혜 받느냐? 그거 아니잖아요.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꾸 저도 이 자리에 서면서 때로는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잘해야 성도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은혜 받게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 좀 힘들게 섰던 것을 하나님 앞에 그냥 좀 투정한 건데 하나님이 호되게 저를 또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바울이 거품을 물고 쓰러졌어요. 바울의 입장을 한번 제가 생각해 봤어요. 저는 설교자로서 되게 자괴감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와, 내가 이러고 설교를 계속 해야 되나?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세 번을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사단의 가시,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사단의 가시라고까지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이것을 좀 내게서 떠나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그 설교를 듣는 청중이 사도 바울을 어떻게 생각했을지는 잘 모르지만 사도 바울 스스로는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렇게 거품 물고 설교를 한창 하다가 거품을 물고 쓰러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어나서 그 사람들을 볼 때, 와, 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을까? 내 말에 권위가 있을까? 내 말을 저 사람들이 받아들일까? 내 말을 저 사람들이 믿어줄까? 근데 이 생각이 계속 꼬리를 물면요, 결국 이게 사도 바울의 컴플렉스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컴플렉스라는 건요, 나에게 주어진 어떤 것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를 스스로 생각하다가 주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사람들은 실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런 약한 마음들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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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하나의 컴플렉스로 자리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컴플렉스가요, 이겨내지 못하면 그 컴플렉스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지만 이걸 이겨내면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어떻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일하시니까요. 사도 바울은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때로는 거품 물고 쓰러지고 다른 사람들 보기에 안타깝고 짠하고 불쌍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쓰십니다. 하나님이 쓰시니까 그는 사도 바울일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우리의 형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요, 죽은 사람도 살려내시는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도 먹이시는데 하나님이 하시고자 한다면 못할 게 무엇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그 가운데 하나님 지금 내 상황이 어떻고요, 내 형편이 어떻고요, 지금은 힘들어서 안 되고요, 지금은 바빠서 안 되고요, 지금은 아파서 안 되고요. 우리는 자꾸 우리의 병명, 우리의 형편을 자꾸 하나님 앞에 갖다 대는 거예요. 욥도 이런 믿음, 이런 신앙이었던 거야. 하나님 나 지금까지 착하게 살았는데, 하나님 나 지금까지 의롭게 살았는데, 나 지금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살았는데 왜 내가 고난 받아야 됩니까? 왜 내가 힘들어야 됩니까? 왜 내가 아파야 됩니까? 그래서 욥에게 하나님이 주신 답은 하나님의 창조의 그 법칙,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려가는 그 방법을 보여주신 거예요. 코끼리의 어떤 일부분을 만지는 것처럼 그것만 봤을 때는 보이지 않는 거였는데, 다 볼 수 없었는데 이제는 다 보게 된 거죠. 우리가 잠시 받는 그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라는 것을 이 욥은 보게 된 거고 깨닫게 된 거고 알게 한 거죠. 이제 우리도 보여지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을 광야를 걸었습니다. 광야를 걷는 동안 이스라엘 힘들었어요. 힘든 거 맞아요. 어려운 거 맞아요. 그 척박한 곳에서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하지만 그 모든 그 40년이라는 시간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절차였던 거죠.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죠. 이것을 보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이사야 35장 말씀을 봤는데 사막이 꽃이 된다, 광야가 백합화가 된다라는 거, 거기에 단순히 몇 송이의 꽃이 피어난다가 아니라 씨가 밭과 연합하여 그 밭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환난을 지나서요, 이 환난이라는 것을 통해 우리에게 단지 무엇이 주어지는 것 이상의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사실 산다는 것은 다 고통입니다. 살아가는 모든 것에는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이건 뭐 어린아이들도 그렇고요, 뭐 노인도 그렇고요, 뭐 어떤 사람이든 저마다의 힘듦과 아픔 속에서 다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요, 그 고통이 영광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 그 고통이 기쁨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
히브리서 12장 11절로 13절 말씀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 히브리 기자는요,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이사야 35장을 인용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주 우리가 함께 봤던 이사야 35장 3절 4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이 히브리 기자는 지금 이 이사야서를 인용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겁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지금 저희 화단에 보면 파가 몇 뿌리 심겨져 있어요. 다 누워있죠. 저는 아직도 그 파가 왜 누워있는지, 그걸 왜 눕혀놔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전에 이제 파 모종을 갖다가 좀 심었었는데 이제 그 모종을 어느 정도 이제 저희가 다 빼먹은 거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것을 심으면서 이제 그걸 다 뽑아내려고 했어요. 근데 주변에 사시는 이제 어르신들께서 그래도 파 몇 뿌리 심어져 있는 게 좋지 않겠냐라면서 당신들 파를 가져다가 여기 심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세워서 심어야 되는데 그냥 눕혀놓으시더라고요. 이게 눕혀 있어도 되는 겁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뿌리가 자라면 지가 알아서 쓸 거래요. 네, 지가 알아서 쓴대요. 그런데 꽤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안 쓰고 있어요. 저는 저걸 보면서 뭘 또 이렇게 묵상하고 생각했냐면, 지금 저 땅 속에 있는 뿌리는 보여지지 않지만 저 파를 세우기 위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보여지지 않지만 저 뿌리가 이 파를 세울 만큼 일을 충분히 하면 저 파가 서겠죠. 그때가 언제가 될지 아직 잘 모르고 그냥 매일 지나다니면서 보는 거예요. 과연 쓸까 안 쓸까? 과연 세워질까 안 세워질까? 하지만 뿌리가 정말 그것을 할 수 있다면 서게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도 바로 이런 거예요. 아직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일하고 있고요. 저 파도 누워 있으면서 일어서려고 얼마나 힘들까요? 얼마나 발버둥치고 얼마나 몸부림하고 있을까요? 이 모든 과정을 지나야만 그 파가 서고 다시 자라고 성장하고 할 수 있는 거겠지요. 그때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일, 때로는 우리가 아파하는 거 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하나님도 아프고 하나님도 힘드시지만 그 모든 것을 감수하시고 그 모든 것을 감내하시면서 우리를 키워가시고 우리를 성장시켜 가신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입니까?
이사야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35장 5절로 10절 말씀 보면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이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믿음으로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과정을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키실 거예요. 때로는 고통이고 때로는 아픔이고 때로는 눈물과 슬픔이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그저 의미 없는 시간, 의미 없는 과정으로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 눈물이 바뀌어 우리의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아픔이 바뀌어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이 말씀처럼 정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어 슬픔과 탄식 없이 온전한 감사로 우리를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제 이 믿음과 기대와 소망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